라임 씨 아이스크림 좀 주세요. 초코 코 컬러 될까요? 짜글 컬러 될까요? 그냥 컬러 될까요? 초코 아이스크림 주세요. 어잘 먹게요. 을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돈이요? 돈은 없는데요. 어, 천, 천 원이요? 여기서요. 여기 있습니다. 딸기요. 네. 아잘 먹겠습니다. 어머. 오 마침내요. 여기 있습니다. 네 거슬더니요. 다음에 또 올게요. 바이바이 야 멍멍이 엄마 찾으러 가야돼 아 가자 아리다. 아리잖아. 어? 아리다. 공룡 아린가봐 예쁜 공룡이 나오겠지? 응? 라이먼 뭐해? 이렇게 알을 품고 있으면. 예쁜 아기 홍룡이 나올 거야. 아, 어? 그게 되겠어? 귀여웠네. 얘 이름은 멍멍이야. 오, 그래. 어 귀엽다. <laughs> 나놀물지 <나도> 마. 놀리지 <laughs> <나도 물지> 마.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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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지? 맞아. 어. 엄마, 왜 그래? 멍멍이가 엄마가 보고 싶다고 은 하네. 엄마? 내가 엄마인데? 멍멍이는 공룡이잖아. 진짜 공룡 엄마를 찾아줘야지. 그렇지? 그런가? 멍멍아, 엄마 보고 싶어? 멍! 멍멍! 아빠, 우리 멍멍이 엄마 찾으러 돌아가자 멍멍이 엄마를 찾아라! 고고씽! 가자! 야, 멍멍이 엄마 찾으러 가야 돼 아, 가자! 멍멍이 엄마가 여기 있을까? 우와! 어 누구지 공룡 박사님인가봐 네. 안녕하세요. 어 아니. 안녕 여기는 공룡을 연구하는 곳이란다. <목소리> 와 완전 무겁다. 오오 <목소리> 이게 공룡의 팔톱

발자국 발자국 우리 음, 발자국. 사이발 대볼까? 사이 완전. 공룡 발이 엄청 크다 그지? 응. 자. 자 먹어. 불 먹어라. 너가 엄마니? 아니래. 어, 아니래. 알 있어? 우와. 어. 공룡들이 엄청 많아. 그러게. 오. 오 무서워. 못 가겠어, 라이머. 아빠, 몽몽이 엄마 찾으러 가야 돼. 빨리 와. 어, 어. <laughs> 너가 몽몽이 엄마니? 아니래 자, 입에다 다 넣어줄게. 안녕. 밥치기 싸움 하고 있어. 너가 몽몽이 엄마니? 어? 아니래 너도 엄마가 아니니? 몽몽이 엄마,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보셨어요? 아가야. 뭐? 아가야. 우 아가야. 이제 몽몽이가 엄마를 찾아서 행복한가봐. 우리 아가를 찾아줘서 고마워요. 집에 선물 줘야겠다. 아이고, 믿고 자주는 거야? 몽몽아 잘 지내. 잘 지내. 안녕. 안녕. 행복해야 돼. 행복해. 우와 우 이제부터 화석 발굴을 해볼게요. 라임이랑 대결할 건데요. 누가 더 많이 찾는지 끝까지 지켜봐주세요. 준비탈 시작. <웃음> <웃음> 뭐야 뭐야 이내 건데. 야야야 잠깐만. 아이고. <laughs> 어? <laughs> 저기 화단있어! 조심해! 어뜨거이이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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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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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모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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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거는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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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의 이거, 이이세이으로 화석! 화석왕관! Let's go shopping. Let's go shopping. Let's go shopping. You and me. Let's go shopping. Let's go shopping. Let's go shopping. You me. The toy store. Do you? Go, the cake shop. 저거요, <laughs> <inaudible> okay? <laughs> mm -hmm.

Mm. The snake went off the crate. The clock struck the snake. The snake went down. Ice is good. I'll say you. Chocolate, chocolate, blueberry, and crape. Blue, blue, okay. He carried the chocolate. A squirrel. The squirrel went up the clock. Oh no! The squirrel went down. The squirrel went down. The 세요 저거야 똑해 yellow 음 티카리다 틱 아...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